어, 오늘은 제가 조금씩 모아온 빈티지 그릇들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어, 제가 이맘때쯤엔 어떤 물건들을 좋아하고 가지고 있었는지, 그리고 몇 년 후에는 내 그릇 취향이 한결같을지 아니면 또 변해 있을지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이렇게 기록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미국에 살면서 종종 빈티지 tableware를 소개하고 판매도 하는데요. 그 티위썬에 대한 이야기랑 또 각 브랜드의 history나 좀 더 디테일한 내용들은 다음번에 어, 소개하면 좋을 것 같고, 음, 오늘은 그냥 최대한 편하게 제가 좋아하는 그 스타일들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. 먼저 아라비아 핀란드부터 보여드릴게요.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또 수집하시는 브랜드 중에 하나죠. 가장 처음으로 제가 사용하기 시작한 제품은 이 카렐리아인 것 같아요. 이 카렐리아는 이 루스카나 로즈마린 아네모네 이 S 모델이라고 하죠. 형태가 좀 더 두껍고 음, 림 부분이 이렇게 폭이 있는 편이고 내구성이 좀 더 좋은 느낌? 더 튼튼한 느낌이 드는 이 S 모델이랑은 다른 M 모델인데요. 더 가볍고 좀 더 핸들링하기가 쉬워서 진짜 잘 사용하고, 이렇게 bread plate 두 개, 그리고 샐러드 plate 두 개 이렇게 가지고 있어서 아침에 빵이나 과일 같은 거 담아서 둘이 이렇게 먹기도 하고, 그리고 앞접시로는 진짜 잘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약간의 동양적인 느낌이 있어서 그 나물이나 불고기 같은 그런 음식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어, 루스카는 생산 기간이 꽤 길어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더 접하기가 쉽고 가격대도 합리적인 편이라서 입문하시기에 좋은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해요. 저는 cereal bowl이랑 샐러드 plate 이렇게 두 가지를 잘 사용하는데, 이 cereal bowl은 뭐 시리얼이나 요거트 같은 거를 담아서 먹기는 물론 좋지만 약간 국물이 있거나 좀 소스를 듬뿍 뿌려야 되는 그런 음식들에도 아주 잘 어울리고, 그 장독대 그 한국적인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떡이나 그런 게 진짜 잘 어울리고, 고기류 같은 거, 보쌈이나 뭐 그런 것도 올렸을 때 굉장히 예뻤던 것 같아요. 그 모든 piece가 다 동일하지가 않아요. 이 샐러드 plate는 좀 더 brown에 가깝고, 이 cereal bowl은 좀 더 black에 가까운, 그리고 아네모네와 이 로즈마린.
이 blue가 정말 예쁘더라고요. 어, 이거는 육십 년대 디저트 plate고요. 뒷면에 backmark도 이렇게 번져 있고 뭔가 좀 투박하지만 따뜻한 느낌이 나는 그런 접시예요. 그래서 이 디저트 plate는 진짜 조그매서 아까 이 카렐리아 bread plate랑 비교했을 때 좀 더 작죠. 담을 수 있는 공간은 좀 더 작은 편이에요. 과일이나 케이크 같은 거 아니면 작은 디저트, 쿠키 이런 거 담기 진짜 예쁘고 또 컬러감 때문에 음식이 더 돋보이기도 하고 사진을 찍었을 때도 되게 잘 나오는 그런 접시이고, 그리고 로즈마린. 이 사이즈는 dinner plate고요. 색감이 약간 붉은 톤을 띠는 brown이에요. 그래서 음식을 담았을 때 더 맛있어 보이게끔 만드는 이 좀 더 밝은 톤의 brown이 안쪽에 둘러져 있어서 이렇게 뭔가 집중되는 효과를 주는 그런 제품이고, 카레나 스테이크 같은 걸 담았을 때 특별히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런 음식들을 먹기에 좋은 사이즈이기도 하고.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미국 캘리포니아 브랜드죠. 히스세라믹이라는 브랜드의 제품들인데 특유의 색감이랑 그 터치감이 있어요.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그런 접시들이고, 일단 이렇게 림이 없는 제품이 있고 이렇게 림이 있는 제품이 있어요. 지금 계속해서 판매 중인 제품들이고 저는 빈티지로 구매를 했고요. 광이 막 너무 반짝반짝거리진 않고 무광인데 유광 같은 그런 되게 은은한 광이 있어요. 어, 설거지를 하고 나서도 굉장히 빨리 마르고 뭔가 계속 쓰고 싶게 만드는 그런 매력이 있는 브랜드이고, 샐러드 plate이고 뭐 메인 접시로 사용해도 되고 화이트이긴 하지만 좀 더 natural한 느낌이 나는, 모든 음식들이 다 잘 어울리는 그런 딱 기본 접시 같은 느낌. 이게 bread plate인데 계란이나 디저트 같은 거나 빵 같은 거? 그런 거 올려서 먹기 가장 좋은 제품. 이렇게 두 가지의 작은 접시들이 있는데 컵받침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또 그냥 작은 접시로도 사용할 수 있는, 이렇게 딱 봤을 때 컬러감이 너무 예뻐요.
아, 이, 이렇게 두 가지, 그리고 아까 이 아네모네 디저트 플레이트, 이렇게 세 가지를 저는 뭔가 세트처럼 사용하는 것 같아요. 반찬 같은 거 담을 때도 그렇고 과일이나 디저트 같은 거 나눠서 담는 것도 그렇고 형태, 색감, 디자인 다 다르지만 이렇게 세 개를 한꺼번에 놓고 보았을 때 딱 어우러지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같이 놓고 사용을 잘 하는 편이에요. 이 네 가지 제품들은 다 다른 나라에서 온 다른 브랜드의 제품들이고요. 일단 이 그릇은 독일 ceramano 제품이고요. 처음에 보자마자 그 눈 내린 풍경이 떠올랐어요. 약간 그 회백색 톤이 되게 매력적이고 이 동그란 무늬들이 눈길을 사로잡은, <laughs> 이거는 숯불로 디자인된 제품인데 약간 이게 오목하니까 그 겨울에는 오트밀 죽 같은 거 그런 거를 잘 먹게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잘 사용하고 크림 파스타 같은 거 올렸을 때 되게 잘 어울리는 편이에요. 아무래도 컬러감 때문에 더 그런 것 같고. 그리고 이 접시는 이탈리아 파그노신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인데 어, 똑같이 숯불용인데 저는 파스타 담을 때 가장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초록색 이 라인이 둘러져 있다 보니까 그와 약간 대비되는 토마토 파스타 같은 거 먹을 때 이 접시 진짜 잘 사용하고 있고, 빨갛게 버무려진 비빔국수 여기다가 올려서 진짜 자주 먹어요. 그리고 이 오벌 그릇은 미국 syracuse 제품인데 이 형태가 보자마자 진짜 너무 예쁘다는 생각을 했고 모든 음식을 여기에 담아서 한동안 먹었던 것 같아요. 그냥 막 김밥 같은 것도 한 줄 이렇게 담기 되게 좋고 세워서 담아도 예쁘고, 또 길이가 긴 음식들 뭐 많죠. 뭐 오이 잘라서 놓을 수도 있고 고추 같은 거, 아침에는 계란 같은 것도 그냥 이렇게 담아서 먹고 과일도 이렇게 썰어가지고 옆으로 담아서 먹고, 화이트가 너무 새하얀 화이트가 아니고 약간 크림톤이 돌아서 더 예뻐 보이는 그런 접시 두 개를 제가 가지고 있고, 이 그릇은 제가 이번 여름에 사용하려고 산 제품인데 아까 소개를 안 했어요. 아라비아핀란드 제품이고 띠마라는 라인이고 이탈라에서도 같은 라인으로 계속해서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. 제가 아무래도 가지고 있는 다른 접시들보다는 컬러가 있어서 좀 기분 좋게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저는 이 제품이 무게감이 좀 있는 편인지는 몰랐고 받아보고 어, 생각보다 무게가 나가네. 그 one plate 요리에 잘 어울리고 브런치나 좀 다양한 음식들을 같이 담아서 먹기 좋은 그런 접시예요. 약간 그 레몬 버터 느낌의 컬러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제가 잘 사용하고 만족하는 그런 빈티지 그릇들을 보여드렸고, 제 물건들에 대해서도 정리하고 조금 더 소중히 여기고 더 잘 사용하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아서 음, 참 좋아요. <laughs>